네, 오늘 주일 아침 우리 하나님의 시간을 기억하고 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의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한 분 한 분의 삶과 또 가정 속에 그리고 수고하고 애쓰시는 모든 일터 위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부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 이런 사람이 행복합니다 라고 하는 주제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여덟 가지의 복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의에 주리고 목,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고통스러운 경험 중에 하나는 바로 배고픔과 또 목마른 것일 겁니다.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은 우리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어렸을 적에 저희 어머니를 따라서 금식기도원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제가 남달리 이렇게 신실하고 믿음이 좋아서 어, 같이 그곳에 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삼 일 동안 함께 금식을 하면 용돈을 주시겠다는 말에 제가 혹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갔습니다. 삼 일간의 금식이 끝나는 날 밤 열두 시에 기도원에서 제공하는 그 기도원 식당에서 금식하는 모든 분들께 동치미를 이렇게 무료로 준다라고 이제 목사님이 광고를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뭐 그까지 동치미 밤 열두 시에 누가 먹으러 가겠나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루 이틀이 지나면서 저는 누구보다도 간절하게 그 동치미를 그리워했습니다. 어, 당시에 한국에서 정말 내노라 하는 최고의 부흥 강사 목사님들이 순서마다 설교를 하셨는데 무슨 설교를 하셨는지 정말 하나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눈을 감고는 지금 동네 슈퍼마켓에 들어가서 먹고 싶은 것들을 닥치는 대로 이제 카트에 집어넣고 그것을 먹는 계속 그런 상상만 하면서 삼 일을 보냈습니다. 삼 일간의 금식이 끝나는 날 밤 열두 시, 저는 기도원 바닥에서 주무시는 저희 어머니를 뒤로하고 혼자 동치미를 먹으러 기도원 식당 제일 앞에 먼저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이게 금식이 아니라 제가 굶식을 한 삼, 삼 일 동안 그 시간을 보냈는데 그때 그 참 힘들었던 그 순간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배고팠던 경험은 우리를 그렇게 간절하게 만듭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주리고 또 목말랐던 경험들이 다 있으실 겁니다. 시대에 따라 이렇게 사람들이 목말라 했던 것들도 보면 다 다릅니다. 그 옛날 정말 우리 한국에서 보릿고개를 경험해야 했던 우리 옛 세대들은 정말 그 느끼는 목마름은 한번 잘 살아보자, 잘 살아보세. 그래서 새마을 운동도 하고 그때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 결과 정말 대한민국이 세계가 깜짝 놀랄 만큼 경제적으로 크게 성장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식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간혹 뉴스를 보게 되면 나이가 칠십이 되었는데도 검정고시를 쳐서 대학에 입학했다는 그런 분들의 뉴스를 접할 때가 있습니다. 배움에 대한 열망이 그렇게 아주 강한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권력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도 그렇게 권력의 줄을 잡지 못해서 안달입니다. 최근에 우리 한국이나 미국처럼 정치적으로 불안정하고 또 변화의 그 물살이 거세게 불 때에는 이당 저당 기웃거리며 권력자 주의를 서성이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요즘 젊은 아이들은 유행과 또 문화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한번 우리 절, 우리 나중에 한번 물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우리 아이들을 보면 학교에서 공부는 잘 못해도 우리 연예인들의 어떤 신상에 대해서 그들의 프로필에 대해서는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진만 딱 보여줘도 그들이 누군지 이름을 다 맞춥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에 대해서 지금 주리고 목말라야 하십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 무엇인가 주리고 목말라야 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근데 명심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적어도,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과는 좀 다른 목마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이나 육체적인 쾌락이나 자기의 이기적인 그 야망을 이루기 위한 그러한 목마름이 아니라 보다 근원적인 목마름과 배고픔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바로 하나님에 대한 목마름이고 의에 대한 배고픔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주님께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배고픈 사람이 밥을 찾는 것처럼, 목마른 사람이 물을 찾는 것처럼 그렇게 의로움을 추구하고 있는 사람이 참으로 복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잘 좀 따져보고 이해해야 됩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죄가 하나도 없는 의로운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했더라면 우리 모두는 다 절망해야만 합니다. 만약 완전한 의인의 길에 이를 때 비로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완벽하게 의로울 수 없는 그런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자들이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이 참 위로가 됩니다. 아직 의롭지 못합니다. 지금은 의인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의로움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의를 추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복이 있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를 범합니다. 때로는 자신이 모르게 죄를 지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의로움에 대한 갈망이 없기 때문에 죄를 짓고도 그냥 지나갑니다. 뭐 다 그렇게 죄 짓고 사는 거지. 뭐 사람이 어디 다 이렇게 완전할 수 있나. 아유, 다 그냥 벗겨보면 다 똑같지. 이렇게 죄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그렇게 지나칩니다. 그러나 어떠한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죄를 범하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왜 제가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괴롭습니다. 왜 저는 이렇게 원치 않는 죄를 자꾸 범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이 죄를 정말 끊어버리고 싶습니다. 저는 의롭게 살고 싶습니다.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사람, 자신의 죄를 안타까워하면서 견딜 수 없는 마음으로 그 의로움을 찾아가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그렇게 의로움에 대한 갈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정말 행복하게 사는 그 비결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뭐 그렇다면 오늘 등장하고 있는 이 의로움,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라고 할 때 이 righteousness, 이 의로움은 과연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말은 옳다, 옳은 것, 올바르고 정직하고 또 의리 있는 것, 이런 말들과 연결이 됩니다. 희랍어로는 이, 이 의로움을 디카오시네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개인적인 의로움을 넘어서 동시에 넓은 의미에서 이 사회적인 정의를 뜻하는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이 증거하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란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서기를 갈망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질 것을 갈망하고 더 나아가서 이 세상의 불의에 대해서 하나님의 의가 최후 승리할 것을 사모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그 의로 내가 채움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의로움을 갈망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의로우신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되지 않고는 진정한 의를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우리들은 바른 가치관을 가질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나야 인생의 바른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구약시대에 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당하였습니까? 하나님이 찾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로운 한 사람으로부터 이 세상이 조금 더 건강해지고 의로운 한 사람이 감히 이 세상을 살릴 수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교인 수가 많아지고 교회당 건물들이 커진다고 해서 이 세상이 바뀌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변화는 의를 갈망하는 그 사람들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세상과 같아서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세상과 다른 사람, 사람들이 갈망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고 진리를 찾는 그 한 사람이 부패하고 더러운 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의인 열 명이 되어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되는 그 한 사람이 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주님은 우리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의에 대해 주리고 목마르기를 원하실까요? 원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주리다, 즉 이 배고픔의 이 헬라어는 페이돈테스라고 하는데, 이것은 약간 좀 배가 고파서 뭐 어디 먹을 거 없나 하고 냉장고의 문을 열어서 먹을 것을 찾을 때 느끼는 그런 시장기 정도가 아닙니다. 이 단어는 먹을 것을 찾아, 찾아서 생명을 걸고 두만강을 헤엄쳐 건너는 우리 북한의 주민들이 체험하고 있는 그런 배고픔과 같은 강도입니다. 그리고 이 목마르다라고 하는 말도 그냥 목이 마른데 물 한 잔 좀 주십시오 라는 그 정도가 아니라 그건 약간의 목마름 정도가 아닙니다. 그야말로 정말 타는 목마름을 의미합니다. 우리 주님은 의에 대한 배고픔과 타는 목마름을 가지고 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 우리 시대에는 이렇게 의에 대한 갈급함을 가진 사람을 찾기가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이 세상의 시류에 따라 유행에 따라 그렇게 같이 흘러갑니다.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배고파해야 하지 않고 목말라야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정말 큰 문제입니다. 오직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만 살아갑니다. 요즘 한국의 정치 상황은 정말 한치 앞도 볼 수 없을 만큼 위태위태합니다. 그런데 나라를 지금 이 지경으로 만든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최고의 엘리트 코스를 밟은 사람들입니다. 거의 모든 부모들이 자기의 자녀가 그렇게 되기를 꿈꾸며 소망하던 모습으로 큰 사람들입니다. 치열한 입시 경쟁을 뚫고 최고의 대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남들이 부러워할 만큼 자신의 분야에서 초고속 승진을 했습니다. 최고 통치자에게 두터운 신임을 받으면서 자신이 경영하는 대학교를, 또 자신이 운영하는 회사를, 그리고 자신이 섬기는 나라를 자기들 멋대로 좌지우지했습니다. 그들은 누구보다도 똑똑하고 능력이 출중했지만 그들에게 이 의로움이 없을 때 그들이 자기의 힘과 능력을 자신의 그 출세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했을 때 그것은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끔찍한 흉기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자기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 전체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자기의 이익만을 위해 살아가는 똑똑한 엘리트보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그 정의를 갈망하는 사람이 이 사회를 위하여 훨씬 더 중요하고 또한 필요합니다.
이제 우리 자신을 한번 좀 정직하게 돌아봤으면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의에 대한 갈망, 주님에 대한 목마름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아이들이 밥 대신에 군것질로 배를 채우면 당장 그 입에서는 달콤하지만 점점 건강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보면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티비 드라마를 더 간절하게 기다릴 때가 있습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자랑하기보다는 내가 잠시 가지고 있는 돈과 힘과 권력을 더 자랑하고 싶어야 합니다. 주님을 알아가기 위한 또 거룩한 열망보다는 세상이 주는 쾌락과 즐거움이 더 친근하고 그립습니다. 그렇게 세상의 것들로 내 삶을 채우게 되면 영적인 입맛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세상의 재미에 빠진 사람들이 더 이상 영적인 욕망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자랑하고 세상의 교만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더 이상 이 의에 대하여 주리고 목마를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저는 다윗이 시편 사십이 편에서 했던 그 고백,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갈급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큰 축복입니다. 그리움이 있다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그리움이 있는 사람에게만 그 기다림의 시간이 정말 귀하게 느껴집니다. 영혼의 목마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목마름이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누리게 될 복이 배부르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배부르다 라고 하는 말은 영적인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의에 대해서 갈망하는 사람, 그 의로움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을 배부르게 하실 것이라 약속하십니다. 어느 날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시는 길에 일부러 사마리아를 지나가시다가 그곳에서 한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육체적인 배고픔과 영적인 목마름이 있던 그러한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남자에게서 만족을 찾으려고 다섯 남자와 결혼했지만 다섯 번의 실패를 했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이 남자와도 위태위태합니다. 만족함은 고사하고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남들은 너무 더워 밖에 나가지 않는 그 뜨거운 한낮에 우물가로 찾아왔습니다. 주님은 이 여인에게 이 여인이 늘 물을 길어 나르던 그 야곱의 우물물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정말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의에 주리고 목이 말라야 합니다. 갈급함이 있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정말 큰 축복입니다. 영혼의 목마름이 있다는 것은 큰 복 중의 복입니다. 목마름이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약속의 그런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일, 더 높은 자리, 더 많은 것을 가지는 것에 대한 갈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갈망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갈망하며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축복, 세상의 그 어떠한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충만한 영생의 샘물을 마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같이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며 함께 같이